풍부한 교통호재가 가시화된 청라국제도시의 청라 더리브 티아모 까사가 공급됩니다. 청라국제도시의 서울 접근성이 개선될 전망입니다. 지하철 칠 호선 청라 연장선 착공과 함께 서울 이 호선,
서울 구 호선 제삼 열
육교 등 청라개발의 다양한 교통 호재가 하나둘씩 가시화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서울 지하철 칠 호선 청라연장선은 청람역에서 공항철도 청라역까지 연결되며 일 역은 독골사거리, 이 역은 봉오대로, 루원지하철도, 봉수대로와 가정지구 연결도로 삼거리, 삼 역은 중봉대로, 홈플러스, 청라더리브 티아모 바로 앞, 사 역은 청라호수공원 부지 청라시티타워에 들어선다.
이에서 일역은 진해, 오역은
청라 오교하부 커넬웨이 근린공원 내이다. 육 역은 공항철도 청라국제도시역과 환승으로 총 일곱 개의 정거장을 건설한다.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삼일 착공식을 이미 시작했으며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 개통할 예정이다. 또한 인천시는 지난 삼월 말 서울 지하철 이 호선 청라연장 사업의 최적화 방안을 마련하기 위한 용역 연구에 착수했다. 이와 함께 이천이십오 년에는 영종과 청라를 잇는 제삼 연륙교가 개통 예정에 있으며 서울 지하철 구 호선 공항철도 직결사업도 추진 중에 있다. 이런 청라의 모든 호재를 품에 안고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청라동 백오십칠 다시 십일 번지의 주거용 오피스텔 청라 더리브 티아모 까사를 선보인다. 청라플러스가 시행위탁하고 에스지씨 이테크건설이 시공하는 이 단지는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사십삼 층으로 세 개 동의 전용면적 칠십육 제곱미터, 팔십사 제곱미터, 이백십일 제곱미터 총 오백이십삼 실로 이뤄진다. 이천이십칠 년 개통 예정인 서울 지하철 칠 호선 커넬웨이역 이 단지 바로 앞에 위치한다. 초초초 역세권 단지가 바로 청라 더리브 티아모입니다. 여기에 단지 바로 앞으로 운동시설 및 산책로 등이 마련돼 있는 길이 삼 점 육 킬로미터 위 인공수로 커넬웨이가 있으며 커넬웨이를 따라 도보 약 십 분 거리에 약 육십구만 평방미터 규모의 청라호수공원도 있습니다. 청라호수공원은 청라인들의 산책, 조깅, 인라인, 도로 등으로 아주 큰 청라의 자랑거리입니다.
자전거
또한 호수공원 중앙에는 시티타워가 청라 칠 호선 개통 전에 완공될 예정입니다. 또한 롯데마트, 홈플러스 등의 대형 유통시설이 있는 것을 비롯해 커넬웨이를 따라 다양한 상업시설들이 위치하고 있어 풍부한 편의시설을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학교시설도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위치해 있습니다. 이와 함께 단지에서 반경 약 삼 킬로미터 거리에 있는 부지에 아산병원 의료복합타운, 스타필드 청라, 코스트코, 로봇랜드 등이 조성됩니다. 청라 더리브 티아모는 지금 사전의향서를 접수받고 있습니다. 서둘러 주세요. 상담 문의는 공일공 팔공삼삼 육칠삼공으로 연락 바랍니다.